매경출판이 펴낸 100만 클릭 터지는 독한 필살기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플랫폼 글쓰기를 돈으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프로정신을 지녀야 한다고 말합니다. 콘텐츠를 업으로 하는 마케터, 예비 창업자들도 돈 되는 클릭 유발법의 엑기스를 알 수 있는 유용한 책입니다. 플랫폼 세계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인다. 클릭이 터질 거라고 미리 예측하는 게 아니라 클릭이 터지는 방향을 읽어내고 그 방향을 따라가는 것. 그게 클릭 유발 글쓰기의 핵심이자 전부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클릭 공략 대상인 적부터 명확히 해야 한다는 점이다. 모바일 기반으로 작동하는 거대한 플랫폼 캔버스, 그 캔버스를 움직이는 알고리즘의 뇌구조를 파헤쳐야 한다. 플랫폼 글쓰기는 낯선 영역이다. 플랫폼은 그 DNA부터가 다르다. 뇌구조 자체가 일반 글쓰기와는 정반대라는 의미다. 그래서 그 작동 원리부터 파악하는 게 급선무다. 플랫폼 글쓰기는 우뇌가 지배한다. 우뇌에서 중요한 건 직관, 본능, 감각이다. 콘텐츠를 제작할 때 직관, 본능, 감각적인 구성부터 떠올리며 콘텐츠를 소비할 때도 마찬가지다. 다음은 일반 글쓰기인 신문지면 뉴스와 플랫폼 글쓰기인 모바일 뉴스의 제목 비교다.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비교해보면 반응의 작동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 플랫폼은 우뇌적 시스템이 작동하는 거대한 기계다. 우뇌를 자극하는 콘텐츠만 살아남고 그렇게 우뇌를 자극당한 인간들이 클릭을 쏟아낸다. 플랫폼 글쓰기는 논리를 따르지 않는다. 예측 불허다. 어떤 콘텐츠가 터질지 모른다. 24시간 고민해 내놓은 콘텐츠가 외면당하는가 하면 어디서 본 듯한 콘텐츠를 그저 읽기 좋게 옮겼는데 100만 클릭이 터지기도 한다. 어떤 글이든 마찬가지로 기선제압에 지면 독자를 끌어가지 못한다. 가장 강력한 한방부터 날리는 것이 핵심이다. 이 공식을 가장 잘 따르는 플랫폼이 유튜브다. 플랫폼 글쓰기의 스토리는 철저히 이성이 마비된 사람들을 노린다. 다시 말해 이성이 작동하기 전에 본능을 이끌어내는 스토리 만들기가 핵심 과제다. 필자가 정리한 이성마비 스토리의 공식이 있다. 바로 야반도주. 야한 스토리, 반전 스토리, 돈에 관한 스토리, 주인공, 스타에 관한 스토리다. 이런 야반도주 스토리에 플랫폼은 클릭을 토해내고 열광한다. 이것이 100만 클릭을 부르는 스토리의 강력한 힘이다.